압도적 재미 매불쇼. 우리 유다현 씨 20대 후반 여성의 사연 부탁드립니다.
최근에 좀 어이없는 일이 생겼는데 첫눈이 좀 많이 내린 날이어서 기억하고 있는데요.
오.
좋다.
그날 친구의 남편과 결혼 후에 처음으로 통화를 하게 됐습니다.
어?
여보세요?
다현아, 잘 지내지? 아, 지금 야근 마치고 그 너희 집 쪽으로 지나가는 중인데, 아, 이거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너네 집에서 좀 신세를 져도 될까? 이거 너무 근데 집이 몇 동 몇 호라고 그랬지?
104동 504호야.
와.
아!
이때 미친! 야, 이거 받는 순간 완전히
어.
알려줬어.
혼자 왔더라고요.
와.
저는 기로랑 같이 있는 줄 알고 오라고 한 건데 너무 당황해서 근처 모텔에 가서 자라고 단호하게 돌려보냈습니다.
에이, 거짓말.
<laughs> 만약에 우기 오빠가 갑자기 전화를 해서 그러니까 이 정도 친분에 손발이
네. 네.
와, 이 정도 친분에,
꽁꽁 묶여서 집에 못 가는데 마침 다현 씨 집 앞이에요. 저 좀 잠만 자고 가도 될까? 그럼 어떡할 거야? 이 정도 친분.
안쓰러운 들여보내야지 어떡해요.
이 정도 친분인데.
오. 와, 포승줄로 오늘 묶고 간다 저 오빠 오늘. <laughs>
<laughs> 그러면 이제 집에 들어오라고 해서 들어갔는데 애가 튀어나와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다리 세 개로 이렇게.
아, 다리 세 개야.
기어봉 들고 와.
자,
와, 씨. 와, 씨.
너무 싫은가 봐. 생각만 해도 싫은가 봐.
세 개가 이제 진짜 다리만한 진짜 세 개면
어.
<laughs> 아!
궁금은 하겠죠. 궁금은 하겠지만.
저 만들어서 간다 오늘 만들어서.
커야 돼, 커야 돼. 나중에 술 먹다 또 이 얘기 갑자기 기억나가지고 전화할 때
전화할 수 있어 진짜.
맞아.
바보 진짜 병신데
눈 오는다.
아, 진짜 그래.
절대 하지 마, 절대 하지 말라고 형.
맞아.
이게
만약에 제가 그렇게 하면은 방송에서 할 거예요. <laughs> 네, 그거만 하고 확인해 보고.
그럼 유다현 씨는 못생긴 남자랑도 할 수 있잖아요. 아, 그건 아니래. 전화 못 하겠다. <laughs>
아니 최욱 형이 뭐가 못생겼어?
야, 야,
못생겼다 말 안 했어.
아 화가 나서 그래.
가만히 있어. 내가
아 지는 얼마나 이쁘다고. 아 지가 뭐 얼마나 이쁘다고.
아니야. 이제 그만해.
아무리 봐도
내가 제일 좋아하는 형인데.
그만해.
아니 근데 최욱 오빠 진짜 잘생겼어. 결혼 안
아니, 네.
네.
했으면 나는 또 아름만 품었을 정도로 잘생겼네요.
네, 자. 아씨. <laughs> 함께 해주신 네 분 진심으로 고맙고요. 오늘 처음 함께 해주신 이송빈님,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절었어.
자, 네 분 안녕히 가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썬킴의 거침없는 세계사.
안녕하십니까. 여기가 이송빈 씨 앉았던 자리죠. <laughs> 나 이거 의자 들고 갈래 이거. 아야야야야.
야 나이 먹어도 똑같구나.
아우, 저 변태 진짜. 아우, 더러워.
나 오늘 출연 안 줘도 돼. 자.
아, 근데 형 키가 있어가지고 광고 나가는 동안에 신기루 의자랑 바꿨대.
아. 어.
<laughs> 형이 신기루 앉았던 의자야.
아이 나 진짜. 나 서서 할래. <laughs> 무릎 꿇고 할래 그냥. 의자 씬 이거 하나 가지고 한 조회수 30만 나올 걸 이거.
아, 가만히 있어. 매불쇼.
저는 이분을 김건희 전문 기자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장인수 기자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장인수 기자입니다.
제가 좀 말씀드리기 그런데 MBC에 저희 형도 그 직원으로 있는데 저는 갑자기 회사를 그만뒀다고 하는 거야.
예.
네.
왜 그만뒀냐 했는데 모르더라고.
아니 회사가 싫어서 나오는데 회사 사람들이랑 어떻게 그걸 논의해?
그만둬버린 거예요? 와.
어.
MBC에서 최훈 기자랑 저랑 제일 친해요. 최훈 기자가 우리 최욱 씨 어떻게 평가하는지는 <laughs> 마지막으로.
우리 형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냐고요? 그걸 여기서 왜 얘기해요?
둘이 제일 친해요. 베프예요, 베프.
최훈이 누군지를 몰라.
최욱 친형. 뭘 왜 몰라요? MBC에서 왕따예요.
왕따야 우리 형이?
왕따예요. 친구가 없어요.
아, 그런 얘기를 또 하면 어떻게 해?
아니 재미가 없어요.
우리 형 그
최훈 기자가. 최훈 기자랑 달라. 진짜 더럽게 재미가 없어요.
네.
교과서 같은 사람이에요. 바른 생활 사나이.
네. 어.
9년 전쯤에 최훈 기자가 오더니 갑자기 내가 웬만하면 이런 얘기 안 하는데 동생이 하나 있는데 연예인이라는 거야.
동네 양아치였는데 그냥.
예, 예. 제가 그때 최훈 기자랑 배우예요, 가수예요, 개그맨이요 그랬는데 다 한다는 거예요.
아니. 갑자기
한참 생각을 하더니 아, 앨범도 냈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뿐이 꽃뿐이라는 거야.
아, 그만해.
그때 불금쇼도 하기 전이에요. 혹시 친한 예능 PD 있어?
아, 그만해. 그만해. 매불쇼. 인생 천재, 고발 천재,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천재 안진걸 소장님 어서 오십시오.
새해 첫 매불쇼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매불쇼 팀과 매부리님들 감동적인 기부를 하셨잖아요.
네.
오늘 제 번호를 하나 또 공개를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매부리님들이 제보나 상담이나 제안을 좀 달라. 그래서 매부리 여러분, 제 번호가 010-2279-4251이잖아요. 상담도 해드리고 거기에는 변호사, 노무사까지 싹 대동해가지고 벌써부터 전화하신다.
좋다. 네. 아, 전화를 왜 하냐 임마.
선생님 지금 매불쇼 생방송 중에 전화하시면 어떡합니까? 지난주에 번호를 이제 알려드렸더니 어마어마한 연락이 왔습니다.
아, 어마어마합니까? 아.
한 1,000개 안팎의 연락이 온 것 같아요.
아이고, 여자만 답하거나 이런 거 걸리면 진짜 일단 가만 안 둡니다.
아, 거기에는 성별이 표시가 대부분 안 돼 있잖아요. 문자나 카톡에는.
카톡에요? 다 되거든요. 그 사진 보면 나 맨날 그렇게 답하고 안 하고
사진.
아, 네, 다른
하거든요.
프로필 사진 제 거 여자 걸로 바꿔서 한번 테스트합니다.
이미지. 그런 분도 있어요. 그런 아, 저한테
예. 네.
그런 다음에 커피도 한번 쏴봐.
예.
알았지?
커피도 쏩니다.
커피 딱 쏘고 혹시 만날 수 있나요?
예.
이거 한번.
예. 샤넬 커피하고 디올 커피 부탁해요.
예.
예. 혹시 급하시면 문자나 전화나 카톡을 한 번 더 주시면 된다는데.
네, 전화번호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니. 무슨 아니 정말 죄송합니다. 지난 일주일간 좀 힘이 들었어요. 죄송합니다.
야, 민생 천재 안진걸 변했네.
예.
오.
010-2279-4251. 아, 두렵습니다만 떨리는 마음으로 다만 천천히 답장 드릴게요.
매불쇼.
자, 그리고 오늘 이분 처음 뵙는 분이네. 배용준 씨가 오셨네요. 아, 예. 아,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배용준 씨.
너무 웃는다.
배용준 씨가 어쩐 일이세요?
촬영장이 인천에 있는데 근처의 마트를 갔다가 그 마트에 계신 분이 갑자기 너무 추워 보인다면서 자기가 팔던 목도리를 걸어주셨어요.
아, 그래?
그래서 오늘 그분께 감사한 마음.
아, 그래? 아, 야, 웃은 거 너 취소해.
박수찬이 취소해.
왜냐하면 저분은 이제 가뜩이나 이제 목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턱돌이잖아요. 아, 없어요, 네.
근데 이게 약간 턱을 가리면 좀 괜찮아요. 저는 얼굴을 가릴수록 좀 괜찮거든요.
너무 멋있습니다. 미치광이 최강희님 어서 오십시오.
아유, 반갑습니다.
네.
방학 때 돼가지고 제가 이제 와서 고백할 건데 제가 중학교에서 애들 가르쳤어요.
왜 그 얘기를 한 번도 안 했어?
아, 저 도덕을 가르쳤어요.
도덕?
한국 공교육의 현실이다 이게.
이거는 역대급 반전이다.
애들이 검색을 해본 거야, 내 이름으로. 그러니까 담배꽁초 나오고 세탁기 운동화 나오고 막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애들이 막 표정이 막 왜?
유튜브에 최강희 평론가 이름 쳤더니 <laughs> 썸네일 최초 불륜 고백.
매불쇼. 자, 거장을 만나기에 앞서서 먼저 잔바리들부터 <laughs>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많은 웃음을 주시는 분이죠.
네.
칸찬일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네, 첫 번째 잔바리 칸찬일입니다.
네. 자, 외 3명 어서 오십시오. 인사해야지.
왜 3명이래?
예의 지켜라.
기타 1, 2, 3.
네. 그리고 오늘 어마어마한 거장이 한번 나오셨습니다.
영광입니다.
네, 일명 이순신 감독, 노량의 감독 김한민 감독 박수로 맞이합니다.
와우!
반갑습니다. 영화감독 김한민입니다.
아, 거장이 나타났습니다. 훌륭하시. 아, 이거 어때요 기분이? 내가 1등인데.
이것을 통해서 얻는 그 역풍도 많거든요. 솔직히 이야기하자면 그때 세월호 참사가 있고 해가지고 우여곡절 끝에 이제 개봉을 하게 됐는데 그렇게 많은 관객들이 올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고 그 다음에 제가 우울증 치료를 좀 받았어요.
14년?
역사 덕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와가지고 원래 역사 영화 만들면 고증 잡고 늘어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 아, 그래서
아니 그 우울증이 아니고 제가 그때 이제 좀 사랑의 시련을 크게 겪어가지고
뭐야?
아니 성공은 했는데 그걸 같이 나눌 사랑의 존재가 사라져가지고
감독님이 그 두 번의 아픔이 있어요.
야, 인생이 참 이렇게 함께 불행을 나누는 사람도 필요하지만 행복을 나눠야 될 사람이 없다는 게 너무 이게 우울해가지고.
이혼했나 보네. 몰랐다고 이혼한 줄. 나 이혼한 줄 몰랐어 진짜.
나중에 저 돌싱 특집 하면 한번 불러요.
이혼했구나. 나 몰랐다고 이혼한 줄.
아니, 개인 사람 또 이혼이란 말을 몇 번이나 하는 거야.
몰랐다니까 이혼한 줄. 아니, 난 감독은 작품으로 얘기하는 거지.
그만해.
이혼한 거 몰랐어.
나는 그 수많은 악플들보다 이혼이 더 힘들 거라는 건 몰랐네.
그것도 몰랐지 너도.
몰랐어.
그러니까 본인이 얘기한 거잖아.
근데 악플은 안 보면 되는데 이혼은.
아니 근데 이혼도 결국 안 보는 거 아니야?
아 그러네. 근데 안 보기까지 많이 봐야 되죠.
야,
아, 그렇지. 아, 그렇구나. 가장 화끈한 전투였고 굉장히 속 시원하게 왜군들을 때려잡는 영화였었어요. 근데 전투 씬의 템포가 영화 잔바리들이 보기엔 뭔가 말초적인 쾌감이 많이 줄었다.
아.
이런 평가도 있어요. 그런 평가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100% 인정합니다.
오?
네.
거장다운데?
거장이다.
오, 야, 거장.
김한민.
야.
이야. 아, 인정하고 끝나면 진짜 거장인데.
야, 그러면 거장답긴 한데 우울증 와. 아, 우울증 온다고.
아, 인정하는데 그게 또 다른 감동으로 또 다가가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네.
우리 흔히 말하는 맘카페 같은 데 있잖아요.
마음카페가 여기서?
맘카페.
아니 어느 영화 감독이 영화 정보를 맘카페에서 얻어요?
아니 근데 실제적으로 한부작을 정말 좋아하는 건 대한민국 어머니들이에요.
네.
거기에서 얻는 정보가 뭐냐면
네, 상상도 못했다. 네.
네.
아들이 노량 보러 가자 한다.
네.
초등학생들이. 그건 굉장히 감동이죠.
고니 씨랑 시마즈.
고니시
네.
얘네들의 어떤 그 갈등 구조 이런 거 이해할 수 있다고요?
심하지 요시로.
어린이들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
아, 무시해서 여쭤보는 겁니다.
맘카페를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내가 언제 무시했어?
맘카페 왜 무시해?
자기가 명량 몇 번 받고 한산 몇 번 받고 노량을 기다렸습니다. 이건 정확하게 초등학교 4학년짜리.
알겠습니다.
그건 10년 전에 명량을 봤으니까 한 두 살 때,
네.
지금 총각 됐겠는데?
<laughs>
아니라 그러니까
됐는데. 그래서
두 살 때 명량 보고 <laughs>
OTT로 커서 보는 거죠. OTT로 커서 본 거예요.
아, OTT. 아, 굉장히 스스로가 좀 자랑스러웠던 게 너무 좋았어 오늘.
오늘.
재미도 있는데 내용도 있고.
네.
아니 우리 감독님 너무 좋지 않았어요?
너무 황홀했습니다.
황홀했어.
황홀했다.
황홀했다고요?
약간 좀 오버.
<laughs> 좀 느끼했어요.
<laughs>
좀 과하네.
담백하게.
내가 요즘에 이렇게 행복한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오.
네.
아, 좋다. 이건 담백하다.
좋다.
아,
이건 담백해.
아, 이건 재밌겠다.
스트레스가 확 풀리면서 너무 행복했어요.
아.
맞아.
네, 진심입니다.
아.
아이고, 그래서 지금 뭐 어떻게 뭐 사랑은 뭐 문제 없는 거죠?
사랑을 새로 시작하고 있죠.
네.
네.
뭐 디테일하게까지는 제가 여쭤보고 싶진 않은데 표정이 밝아.
네.
표정이 밝아.
사랑의 힘?
아.
네.